네, 요번 상품은요, 한여름에도 이래 출근하시는 분들 그냥 하나 정도 이렇게 남방 스타일로 이렇게 나왔는데 축 걸쳐 입으시고 하시기가 되게 좋아요. 소재는 완전히 얇은 소재입니다. 완전 얇은 소재고 소매를, 소매가 이렇게 배색이 돼가 있어서 스트라이프 배색이 돼가 있어서 여기에 또 너무 멋있고 이쁘더라고요. 소매는 한 팔 부 정도 됩니다. 스포티한 카라고요. 주머니가 요래 있고 바느질도 이렇게 깔끔하게 돼가 놨어요. 그냥 한여름에 그냥 툭 걸쳐 여행 가실 때도 괜찮고 막 그냥 걸쳐 입으시기 좋습니다. 색상은 베이지하고 곤색하고 두 컬러가 나와요. 이렇게 두 컬러가 나옵니다. 곤색하고. 근데 곤색도 탁하다는 느낌은 전혀 안 들어요. 이렇게 소매가 이렇게 처리가 돼가 있다 보니까 탁하다는 느낌 전혀 안 들고 곤색도 너무 귀엽고 이쁘게 나왔습니다. 완전 뒷모습이 너무 이뻐요. 제가 이 상품을 받아보고 뒷모습이 너무 이쁘고 귀엽고 해서 제가 완전 만족했거든요. 뒤가 너무 이쁘죠? 굉장히 여, 여성스럽게 나왔습니다. 제 커피티라고 그러는데 면백이에요. 면이 너무 좋고 목선도 이 답답하지도 않고 딱 적당한 선으로 되어 있고요. 안에 인으로 지금은 입으시다가 하나만 입으셔도 그냥 일자로 툭 떨어지는 스타일입니다. 일자로 툭 떨어지는 스타일이에요. 색상도 지금 요거는 베이지고요. 지금 요 컬러가 너무 이쁘지 않나요? 밑에 베이지 바지하고 이렇게 받쳐 입으셔도 이쁘답니다. 바지는 앞전에 소개했던 바지거든요. 스프링 바지 이렇게 했는데 요렇게 찡이 요렇게 밖에 있다 보니까 또 옷이 더 고급스럽고 이쁘더라고요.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는. 하나의 캐릭터 같은 게 장식이 있다 보니까 되게 심플하고 면 너무 좋게 잘 입을 수 있는 겁니다. 한여름까지. 뒤는 그냥 깔끔한 면이에요.
사이즈는 그냥 오오육육, 작은 칠십칠까지 가능하겠네요. 요거는 앵클부츠로 보시면 되는데요. 근데 완전 여름 신발입니다. 이래 지금 요렇게 펀칭이 다 돼가 있죠. 펀칭이 돼가 있고 바닥은 요렇게 생고무 돼서 미끄럼 방지 완전 신발 괜찮고요. 이렇게 배색도 너무 예쁘네요. 그 신고 벗기가 옆에 지퍼가 있습니다. 이래서 그냥 네, 신고 벗기가 너무 괜찮아요. 그리고 바닥에 이렇게 쿠션이 많이 들어있어요. 바닥에 이렇게 쑥쑥 들어가요. 쿠션이 많이 들어있고 어, 발목이라든지 이 앞부분에 발이 좀 편하게 신으실 분들은 아주 이렇게 신발이 멋스러워요. 이런 거 하나 장만하시면은 뭐 여행 가실 때도 괜찮고 되게 멋스럽게 신을 신발이네요. 굽은 딱 한 이 센티미터 내지 이 센티미터 반 정도 되고요. 색상 컬러도 너무 이쁘네요. 가죽입니다. 너무 이쁘죠? 소재는 폴리입니다. 폴리고 이렇게 찰랑찰랑한 소재예요. 폴리 찰랑찰랑한 소재고 이렇게 스포츠 카라고요. 어깨는 이렇게 처지는 어깨입니다. 처지는 어깨고 이게 이제 단추를 다 끌어서 안에 나시 있고 오픈해가 입으셔도 괜찮아요. 괜찮고 뒤는 그냥 이렇게 깔끔합니다. 뒤는 이렇게 박음선이 돼가 있고 깔끔하고요. 생각보다 그렇게 비침은 별로 없습니다. 흰색이라서 하나만 입으시기에 굉장히 시원하고 출근복도 되고 외출복도 되고 그런 스타일이네요. 근데 이제 이게 길이감이 앞하고 뒤하고 차이가 좀 납니다. 요렇게 앞하고 뒤하고 차이가 나서 옷이 더 세련됐고 멋있어요. 요즘은 요렇게 차이가 나야 이쁘고 또 바지하고 요렇게 입었을 때 예, 위에 것만 앞에 부분만 살짝 이렇게 올려서 입으셔도 뒤는 그냥 풍덩하게 입으시고 앞에만 살짝 여가 입으셔도 이뻐요. 이게 앞부분에 나염이요. 일반 나염하고 틀리네요. 이렇게 글씨가 요렇게 돼가 있고 요 앞부분도 이렇게 캐릭터가 있으니까 굉장히 완전 흰색보다는 아주 멋, 멋스러워요. 여기도 이렇게 굉장히 세련돼 보이죠? 그리고 컬러는 이렇게 블랙하고 두 컬러가 나옵니다. 블랙도 너무 예뻐요. 정장되고 출근복이 충분히 가능한 옷입니다. 그리고 안에 나시 하나 있고 완전 오픈해가 입으셔도 찰랑찰랑거리면서 되게 예뻐요. 바지는 허리가 고무밴드 아니에요. 이렇게 정장 피스로 나온 바지인데 밑에까지 쭉 약간 세미나팔, 약간 세미나팔이라서 예, 이제 바지가 날씬하게 빠졌다 해야 되겠죠. 정장 바지로 출근복 바지 되고 내나 외출 바지 되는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머니도 처리가 깔끔하고요. 예, 소재가 스판 소재입니다. 스판이 돼서 너무너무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밑에는 약간 세미핏이라서 이쁘고 단 처리가 요마치 들어가 있습니다. 단이. 그래서 키가 조금 크신 분도 요거는 단을 다 내면은 충분히 가능하고요. 뒤도 바지가 이렇게 심플하게 딱 떨어져요. 이 바지는. 입으시면은 바지는 뭐 완전 외출 바지로는 최고 확실할 것 같아요. 컬러는 베이지 컬러하고 두 컬러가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네, 베이지하고 이렇게 두 컬러가 나옵니다. 아우, 너무 여성스럽고 너무 이뻐요. 옷이 여성스럽고 너무 이쁜데 소재는 폴리하고 레이온이 섞였는데 지금부터 완전 한여름까지 완전 한여름까지 입어도 너무 시원한 소재입니다. 구김도 별로 안 가고 너무 좋고요. 목선도 그렇게 많이 파지진 않았어요. 근데 옷이 굉장히 여성스럽게 이렇게 캉캉 처리가 돼가지고 되게 시원한, 일단은 시원한 소재입니다. 소매는 이제 한 칠 부 내지 팔 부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소매 처리도 이렇게 되게 귀엽게 나왔습니다. 네, 사이즈는 M large 그렇게 나오거든요. 역시나 좀 귀여운 스타일이니까 약, 약간 박시하게 입어주시면 되게 이쁠 것 같아요. 뒷모습은요, 또 너무 이쁜 게 이렇게 돼가 있어요. 굉장히 딱 뒷타임이 굉장히 귀엽고 이쁘게 돼가 저는 이게 너무 이쁘네요. 이쁘고 뒤도 요 캉캉 한 단 처리가 돼가 있고 밑에는 주름이에요. 주름 처리가 돼가 있고 청바지 핏이 너무 이뻐요. 약간 세미나팔인데요. 쭉 한번 보세요. 약간 세미나팔입니다. 밑에는 그냥 이렇게 풀림이 있는 바지예요. 그냥 예, 이렇게 돼가 있고 바지는 스판입니다. 탄탄한 스판. 핏이 되게 예뻐요. 청바지가 허리 부분이 어, 고무 밴드인데도 요 허리선을 밴드를 다 집어넣어 가지고 이렇게 탄탄하게 이렇게 돼가 있고요. 뒷모습이 힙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옷을 입었을 때 매장에 오셔가 손님들이 입으시면 이 바지는 뭐 힙이 너무 이쁘게 보여요. 사이즈는 M large X 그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일단 스판이 너무 좋고요. 또 바지가 약간 사, 세미핏이라 날씬하게 빠졌습니다. 바지가 되게 날씬하게 빠지고 입으시면 되게 심플하고 이쁩니다.